간편한 자취생 가성비 음식 쿠팡 로켓프레시 추천 세 가지. 하림 치킨 너겟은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냉동 보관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넉넉하여 장기 보관에도 좋습니다. 국내산 닭고기를 칠십사 점 육오 퍼센트 사용하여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후라이드 맛이 정말 맛있어요. 조리 방법도 다양해서 에어프라이어나 가스레인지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기름에 구우면 더욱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살아나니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이들 간식이나 맥주 안주로도 최고인 이 치킨 너겟, 저희 집에서도 항상 구비해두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곰곰 새우 볶음밥, 정말 간편하고 맛있는 제품이에요. 삼백 그램씩 여섯 팩이 들어있어서 혼자 사는 분들이나 바쁜 주부님들께 딱 맞는 양이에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되니 조리도 아주 간단하답니다. 새우가 푸짐하게 들어있고 당근과 완두콩 등 신선한 채소도 가득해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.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소비기한도 넉넉하고 언제든지 꺼내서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하답니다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가 뛰어나고 여러 번 재구매할 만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고기만두는 냉동 보관이 가능한 만두로 육백사십 그램의 총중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넉넉해 장기간 보관할 수 있어요. 얇은 만두피는 쫄깃하고 속은 풍성하게 가득 차 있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찌거나 구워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자취생이나 바쁜 주부님들에게 딱이에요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니 냉동실에 꼭 쟁여두세요. 풀무원의 믿을 수 있는 품질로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선택입니다.